한 생각 바꾸는 것이 깨달음이고 한 발짝 벗어난 곳에 자유가 있다고 듣습니다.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서도 우리는 미끼 상품에 잘 걸려듭니다. 그렇습니다. 그저 생각 하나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한 발짝 벗어난 곳에는 천길 낭떠러지가 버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덥석 물기 전에 한 번은 둘러봐야 합니다. 한 생각을 바꾸는 것은 지나고 보면 그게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뭘 그렇게 애지중지 소중하게 그걸 지키고 악을 쓰면서 버텼는지 너무 놀라서 그런 것이지 지나기 전에는 그런 줄도 모릅니다. 한 생각을 바꾼다는 것은 그간의 자신의 정체성과 가치관, 세계관, 그리고 자신의 모든 인간관계, 예를 들어 가족, 사회, 국가, 세계의 질서와 규칙을 바꾸는 것입니다. 자신이 속한 사회에서 암묵적이던 합의, 관습, 태도, 자세도 포함됩니다. 자신의 욕망과 바램, 회피와 방어, 두려움, 근심, 걱정, 기쁨, 슬픔이 포함된 모든 정서적 시스템도 포함됩니다. 자신과 자신을 둘러싼 모든 조건과 상황을 완전히 뒤집어 엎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단순한 한 생각이 아니죠. 한 생각 옆에 주렁주렁 달린 단어들을 보면 이해가 됩니다. 왜 사람이 바뀌지 않는지, 왜 평생을 가도 한 생각 바꾸기가 그렇게 어려운지 고개가 끄덕여지기도 합니다. 불교나 힌두교는 한 평생도 아니죠. 끝이 없는 윤회를 가져오면 평생이 아니라 수도 없이 엮은 인생의 장작더미를 다 보내고도 바뀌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더 두터워지는 것은 쉽다고 합니다. 그렇게 어렵다는 겁니다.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입니다. 열심히 가고 있지만 그냥 제자리입니다. 그게 우리가 인생이라고 부르는 것의 실상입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소리죠. 자신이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 사소하고 하찮은 정도의 변화는 가능하지만 어떤 임계치 이상의 본질적인 변화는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의 실상이 맞습니다. 부정할 수 없죠. 그런 변화가 불가능한 것이 인간의 본성적 조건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스스로의 저항을 넘어서지 못하는 것이고 사실은 자기 스스로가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을 알아듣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에고는 뭐가 되었든 항상 자기 생각을 정당화하고 자기 생각이 옳다고 하는 조건하에 묶여 있어서 그런 줄도 모르는 것이고 이런 진술이 정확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상은 암묵적인 가정과 합의, 자신의 선호와 판단, 옳고 그름, 좋고 싫음 등등의 수많은 요소들이 칡넝쿨처럼 얽혀서 치밀한 그물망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걸 바꾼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저항과 공포를 불러일으킵니다. 그것이 사실상의 죽음, 에고의 죽음이기에 실제로는 대부분 불가능합니다. 여태까지 그나마 별 문제 없이 작동하고 있는 내 인생의 시스템을 포기하고 공포와 저항을 감내하면서 밀어붙이는 것은 그 결과가 너무나 불확실합니다. 이것이 사람이 결코 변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현재에 안주함으로써 그가 누렸던 익숙함과 안락함에 머물고자 하는 것이죠. 여기서 한 발짝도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적 조건입니다. 우물 안 개구리로 그대로 사는 것이 당장은 편하고 좋거든요. 나름 익숙하고 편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무지에 안주합니다. 이것이 플라톤이 동굴의 비유에서 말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게 다 뭐죠? 이게 한 생각이죠. 그냥 생각일 뿐이에요. 자기 생각이잖아요. 자기 생각에 갇혀있는 거잖아요. 결국 자기 생각을 넘어서지 못해서 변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렵고 불편합니다. 에고는 자기가 잘 모르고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일단은 거부하고 뒤로 물러나서 봅니다. 에고의 자기 보호 본능이죠. 길 없는 길이라서 무슨 일이 생길지 상상조차 안 되고 통제할 수도 없으니 그 낯설고 두려운 것을 인정할 수 없어요. 자기 정체성 상실의 두려움을 절대 넘어설 수 없죠. 그래서 세세생생 LP판에 홈 파진 대로만 도는 동백아가씨라는 노래 하나만 계속 듣습니다. 그래서 그 한 생각 바꾸는 것, 자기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이 거듭남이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마태복음 7장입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